짠! 프링글스 히어로통. 오늘은 이걸로 어떤 도움을 줄까? 음, 먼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파이더맨부터. 어? 뭐야? 내가 스파이더맨 프링글스를 먹었더니 스파이더맨이 됐잖아. 신난다!
저 거미야, 내 책 좀 주면 안 될까? 어, 어떡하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봐야겠어. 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안나, 무슨 일이야?
거미가 제 책을 가져가서 돌려주지 않아요.
뭐라고? 내가 도와줄게. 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어. 거미야, 기다려봐. 너를 위해 재미난 놀이를 보여줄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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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안나야, 책 여기 있어.
고마워, 스파이더맨.
이 정도 가지고 뭘? 그럼 또 봐.
안녕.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오늘은 또 뭐 할까? 후후. 어? 어?
어떡하지? 거기 누가 없어요? 도와주세요.
어? 이건 또 무슨 소리지? 내 도움이 필요한 게 분명해. 빨리 가봐야겠어. 하!
어떡해.
어? 라푼젤, 무슨 일이야?
벽돌이 무너져서 강아지가 갇혔어요. 도와주세요.
걱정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핫! 핫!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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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그럼 어떡하죠?
아, 좋은 방법이 있어. 조금만 기다려.
어? 스파이더맨!
아, 아, 지금 필요한 건 힘이 센 히어로야. 어디 보자. 어, 그렇지, 헐크. 아, 어, 뭐야? 헐크가 됐잖아. 빨리 도와주러 가봐야겠어. 야, 이차, 라푼젤, 걱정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어?
헐크?
자, 그럼. 으차, 라푼젤 여기.
고마워요, 헐크.
이 정도 가지고 뭘. 그럼 난 이만. 안녕.
안녕.
야.
아, 어떡하지? 얘들아, 정말 미안해. 아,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는데 어떡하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엘사, 무슨 일이야? 어이, 깜짝이야. 친구들은 왜 이러는 거야?
제 실수로 친구들을 다 얼려버렸어요. 어떡해요?
뭐라고? 내 힘으로 한번 얼음을 깨볼게.
어?
이, 야!
조심해, 헐크!
야!
어?
야!
어?
얍! 얍!
응? 아, 뭐야. 꿈쩍도 안 하잖아. 어떡하지? 아, 나에게 좋은 방법이 있어.
응?
엘사, 조금만 기다려.
헐크!
아, 엘사의 얼음을 녹이기 위한 아이언맨의 힘이 필요해. 이, 야! 짠! 아이언맨 변신 완료! 빨리 엘사를 도와주러 가자. 이, 야!
어떡해.
흐짜! 엘사, 걱정하지 말라고.
아이언맨?
내가 이 건틀렛으로 얼음을 다 녹여줄게.
정말 고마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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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와줘서 고마워요, 아이언맨.
흠, 이 정도 가지고 뭘. 그럼 난 이만. 얍!
고마워요. 아, 더워. 덥고 물이 없어서 점점 말라가는데 어떡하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인어공주! 무슨 일이야?
아이언맨, 물이 필요해요.
물? 어떡하지? 여기 근처에는 물이 없는데?
음.
아! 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어. 조금만 기다려.
어,
인어공주한테 필요한 게 바로 물이라고 했지? 그렇다면, 어! 좋았어! 토르! 짠! 토르 변신 완료! 천둥을 쳐서 비를 내리게 하는 거야. 빨리 가보자. 인어공주, 인어공주! 걱정하지 마. 내가 왔어.
토르?
내가 천둥을 쳐서 비를 내리게 할게. 야!
어, 비가 내려요. 아, 이제 숨을 쉴 수 있어요. 정말 고마워요.
인어공주, 다행이야.
스파이더맨, 에이플.
어? 야호!
자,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아, 너무 웃었다니. 아, 배가 고프네. 뭐 좀 먹을 게 없을까?
뭐가 있지? 아, 나한테 좋은 게 있어. 잠깐만 기다려.
알았어.
강이 스파이더맨, 이것 봐. 짜잔!
우와, 엄청 맛있는 프링글스잖아. 자, 그럼 어디 한번 골라볼까?
좋아, 나는 이거, 이거 할래.
나는 이거. 네, 앞에 있는 거 이거.
그 다음에 이것도.
어, 하나 더. 에?
나, 내 거야.
아이, 무슨 소리야. 내가 먼저 잡았어. 이거 내 거야. 내가 먹을 거야.
아이, 내 거라니까.
아, 내놔.
어, 아, 잠깐, 잠깐, 잠깐. 안 되겠어. 대결을 해서 이기는 사람이 이걸 먹는 거야. 자, 그럼 날 따라 나와.
흥, 내가 질 줄 알고?
나나나나나. 음? 이게 뭐지? 아니, 맛있는 프링글스가 있잖아. 그럼 이 파랑색 프링글스부터 먹어볼까? 응? 응? 어? 뭐야? 캡틴이 나타났잖아?
공격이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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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나 아무 짓도 안 했다고. 도망가자! 이제 캡틴은 없겠지? 어, 힘들다. 너무 배고파서 이 노란색 프링글스를 빨리 먹어야겠어.
응?
어? 뭐야? 아이언맨이잖아?
타노스, 너 또 나쁜 짓 하려고 그러는 거지?
아니야, 그럴 일 없다고.
그럴 리가 없다고? 그럴 리 없지! 얍! 얍! 얍!
아니라고. 도망가자. 에휴, 뭐야, 내 친구는 하나도 없고 나만 공격하고. 그래, 이 초록색 프링글스를 먹어보는 거야. 야! 어? 뭐야, 헐크가 나왔는데 춤을 추잖아. 오, 나도 같이 그럼. 음, 이번엔 어떤 걸 먹어볼까? 좋아, 이걸로 먹어야겠다.
야! 야! 야!
어? 어? 갑자기 내 몸이 이상해.
어? 진짜? 왜 이러지?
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어? 어?
어? 어?
어? 아!
어?
어?
여긴 어디지?
어? 그러게.
어? 타노스?
어? 우리가 찾던 프링글스를 타노스가 갖고 있어!
좋았어! 타노스 잡아라!
잡아!
잡아라!
타노스 잡아!
제발!
아, 같이 가!
거기서! 아이, 타노스 진짜 빨라!
아, 같이 가! 아,
너무 빨라.
어.
안 되겠어. 자, 내 거미줄 받아라. 야! 아, 드디어 잡았어. 이거 이리 내. 어? 그러고 보니 타노스 얼굴 있잖아. 열어볼까? 옙! 어? 뭐야? 타노스가 사라졌잖아. 야호!